자, 이렇게 하면 숲 야영지가 도착하는데 여기에서는 아무것도 클릭할 필요 없어요. 우측 상단으로 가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일단 아이템 판매해주고, 자, 여기서 이제 버려진 경작지로 가면은 여기서는 단순해요. 뭐 수은 플라스크 얻으러 가는 그런 퀘스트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굳이 할 필요는 없는 퀘스트인데 하면은 조금 더 빨라지긴 하는데, 우측 하단이든 좌측 상단이든 이쪽으로 가시면 동굴로 가는 곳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나와요. 근데 가끔씩 이렇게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가끔씩. 그러니까 우측 하단에 있다고 말한 게 이겁니다. 이거는 되게 운이 안 좋은 케이스예요. 자, 여기 있죠? 여기는 그냥 포탈만 이렇게 열어놓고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길 있죠? 이 도로 그대로 쭉 따라가 줍니다. 참고로 2장에서는 이 도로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럼 이렇게 waypoint가 나오는데 아까 전에 우리가 포탈을 열어놨죠? 숲 야행지로 돌아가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열려있는 포탈을 타시면은 아까 전에 열어놨던 곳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 있죠, 굴. 참고로 재접속을 하면은 이 포탈이 사라져 있기 때문에 재접속 컨트롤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자, 그래가지고 여기는 그냥 쭉 진행해 줍니다. 여기도 일자 진행이라. 자, 해가지고 다음 맵으로 가는 곳이 보이죠? 이 회색 곰 있죠? 이걸 잡으면은 수은 플라스크를 주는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다음에 포탈 스크롤 열어서 돌아가도 되지만 캐릭터 선택으로 가셔도 됩니다. 뭐 지금 이 시간 정도 여기까지 밀면은 캐선컨을 해가지고 튕겨도 대결이 없을 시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이나에게 가서 퀘스트를 클리어해주시면 이 수은 플라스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걸 받아줍니다. 이 수은 플라스크가 미확인임 상태이면 사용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감정주문서를 이렇게 까주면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거점 있죠? waypoint를 찍은 이쪽으로 돌아가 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곳은 좀 몇 가지로 나뉘는데 U키를 눌러보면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있던 장면에 복습할 때가 됐어요. 이렇게 우측 하단 가는 길이 있고 우측 상단 가는 길이 있고 좌측 상단을 가는 길이 있죠. 이 세 곳 다 가줄 거예요. 첫 번째로 가줄 거는 우리가 이쪽을 갈 건데 여기는 전직 시험만 치르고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 상단을 가서 여기는 보조잼을 받는 퀘스트거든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이 메인 퀘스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 2번, 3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측 하단을 먼저 가줄게요. 근데 이거는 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 퀘스트 순서가 달라지니까 꼭 이대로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은 안 가지셔도 돼요. 왜냐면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거 먼저 편하게 하면 되니까. 자, 어쨌건 지금 보시다시피 길 따라가서 가면 돼요. 여기도 지금 포장도로가 있거든요. 이 길 그대로 쭉 따라가셔도 됩니다. 저는 빨리 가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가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하면 이렇게 길 따라오는데 여기서 길이 끊겨 있는데 이렇게 유적 같은 곳이 보여요. 이 유적 같은 곳에서 우측 상단으로 올라가면은 이 전직 장소로 가는 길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여기로 들어가 줍니다. 지하실 1층.
우린 여기에서 전직만 하고 갈 거예요. 여기선 특별히 할 게 없습니다. 여기는 왼쪽 벽을 타고 그대로 쭉 진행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아까 전하고 똑같은 것이 보이죠? 책자 같은 거. 그리고 똑같이 전직 시험이 이렇게 보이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열고 하시면 두 번째 전직 장소를 열 수 있어요. 여기는 첫 번째 여기에 손잡이를 클릭하고 이렇게 쭉 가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여기에서 문 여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전직 시험 기록을 하면 두 번째 전직 시험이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포탈 스크롤이나 캐릭터 선택 화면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거점에서 봤을 때 이 지하실은 전직 퀘스트를 했으니까 필요 없죠. 이 갈림길로 다시 돌아가셔서 우측 상단이든 좌측 상단이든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저는 좌측 상단을 먼저 할게요. 자, 이대로 쭉 기나 가주면 여기도 길이 똑같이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죠. 이쪽으로 가줍니다. 그럼 죄악의 방 1층으로 갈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U키를 눌러도 다음 진행 방향이 안 보이잖아요. 이거는 대략적으로 중앙을 향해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정도거든요. 미니맵을 봤을 때. 그러면은 일단 좌측이든 우측이든 아무 쪽이나 이 안쪽을 돌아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그렇게 되면은 waypoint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고대의 꿈 장치와 waypoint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을 경우에 고대의 꿈 장치에서 거점을 이렇게 일직선을 그어요. 그러면 저쪽이죠. 지금 저쪽 방향으로 향하시면은 다음 맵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대로 따라가 볼까요? 쭉 갑니다. 그럼 이렇게 다음 맵이 나오죠. 이렇게 길을 찾으시면 됩니다. 죄악의 방 2층. 자, 여기에서는 벽 따라가서 가주세요. 여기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전직 시험과 한 명의 사람을 구출을 해야 돼요. 길 여기 한번 꼬이면은 제대로 꼬이는 곳이라 오래 걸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은 이렇게 좁은 곳으로 길목으로 가는 곳이 이제 메인 퀘스트거든요. 저는 솔직히 메인 퀘스트보단 전직 시험을 먼저 하고 가는 걸 추천하기 때문에 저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먼저 찾고 나서 가줍니다. 운빨인데 <laughs> 양쪽으로 갈라지는 곳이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있죠. 이 전직 시험을 해줍니다. 여기에는 뭐 이런 스위치 같은 거 단 하나도 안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은 전직 시험 기록이 보이죠. 그래서 이걸 찾고 포탈로 타주시면은 이쪽으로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찾았던 길 있죠? 저기로 가줍니다. 메인 퀘스트를 위해서. 그러면은 여기는 다시 올 필요가 없어요. 자, 이 좁은 길을 이제 다시 향해 주시고, 여기는 특징이 이렇게 주황색 포탈 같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헬레네가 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들은 피카츄라고 부릅니다. 슬퍼하는 피델리타스를 잡으면은 요 이상한 장치를 눌렀을 때 사악한 잼이 나오게 돼요. 자, 이 다음에 캐릭터 선택창을 하든 포탈 스크롤을 사용하든 마을로 돌아가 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루스트에게 이 검은 근위대 보상을 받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이나에게 클릭하면은 잼을 살 수가 있습니다. 16레벨짜리. 그 다음에 이제 메인 퀘스트라고 할 건데 갈림길로 다시 돌아가줘서 우측 상단 있죠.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가줍니다.
뭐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여기를 마지막으로 해요. 이렇게 부서진 다리로 도착하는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 길 따라서 가주시면 돼요. 물론 고인물들은 이 맵을 다 외워가지고 길 따라가 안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숙련되신 분들이나 길을 안 따라가지, 저는 아직 숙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이 길을 쭉 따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길을 따라가면 거점이 있는데 이거 거점 클릭하고 다시 이 길을 그대로 따라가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 성 같은 곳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도적인 크레이틴을 잡는 곳이에요. 처치 눌러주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릭해주시면 이렇게 크레이틴의 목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라고 포탈 스크롤을 이용하든 캐선을 하든 다시 마을로 돌아와 줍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왼쪽 하단으로 내려가줘요. 그럼 강변길이 있거든요. 여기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냥 길을 따라가 주세요. 이 포장도로 있죠? 쭉 따라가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이동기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 보니까 이동기는 하나쯤은 꼭 갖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waypoint가 나왔죠? 여기 waypoint가 나왔을 때 이렇게 길을 밝혀주는데 여기 지금 왼쪽 상단에 길이 보이죠? 저기가 오크를 잡으러 가는 길입니다. waypoint에서 요 길을 향하는 방향, 왼쪽 상단이죠? 이쪽으로 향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습지대가 나오게 돼요. 자, 이 습지대에서는 왼쪽 상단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조금 여러가지 맵이 있는데 대부분 현재 향하는 방향으로 길이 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약간 좀 은신천처럼 이렇게 오크를 잡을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여기가 아닌 경우도 가끔가다 있어요. 자, 어쨌건 오크를 처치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오크를 처치하는데 이게 너무 어려우신 분은 저희 도끼 하시면 돼요. 저는 딱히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오크를 잡으면은 오크의 목걸이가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서 할 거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 waypoint를 찾아야 되거든요. 이 waypoint 있는 곳은 이 길을 그대로 관통해서 따라가시면은 거의 대부분은 있지만 이렇게 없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 오늘 억까란 억까는 다 가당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왼쪽 상단으로 살짝만 이동하셔도 나오긴 하지만 여기에 없는 경우는 우측 상단, 좌측 하단 이렇게 세 곳에 존재합니다. 우측에는 거의 대부분 없는데 여기는 거의 진짜 적은 확률로 있어요. 제일 먼저 확인할 거는 요쪽, 그 다음에는 우측 상단, 그 다음에는 좌측 하단 이렇게가 되겠어요. 여기는 지금 느낌표가 떠 있는데 현재는 이 나무 뿌리를 제거할 수가 없어요. 이 거점을 클릭해서 강변길로 돌아가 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왔던 길이 있죠. 왔던 길에서 이 도로를 그대로 다시 따라가 줍니다. 자, 이렇게 길을 따라가면은 이렇게 서쪽 숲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일단 오시고 길을 따라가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까운 곳에 waypoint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좀 중요합니다. 자, waypoint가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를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 길이 있고 여기에 waypoint가 있잖아요. 이 왼쪽으로 가면은 알리라가 나오고 우측으로 가면은 거미숲이 나옵니다. 제가 향하는 방향은 알리라를 먼저 잡고 돌아갔다가 거미숲을 가는 방향을 선호하거든요. 다른 경우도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재는 길이 왼쪽에 있고 우측에 거점이 있는데 이 경우는 알리라가 오른쪽에 있고 거미숲이 왼쪽에 있습니다.
이걸 아시고 알리라를 먼저 잡으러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측으로 벽을 따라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알리라가 이쪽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되게 쉽게 찾잖아요. 이거를 알고 있으면은 여기를 밀 때 훨씬 더 빠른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알리라는 처치해 주시고, 저는 다 처치합니다. 저는 <laughs> 이렇게 도망다녀. 자, 알리라를 잡고 마지막으로 이제 알리라의 목걸이를 얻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나있던 그런 도로 있죠. 도로가 왼쪽 하단 끝까지 나 있어요. 다음 퀘스트를 위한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왼쪽 하단 7시 방향 쪽으로 향한다 하시면 되고, 중간에 도로 만나면 이 도로를 따라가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도로 끝에 이렇게 검은 근위대 처치라는 퀘스트가 나와요. 얘를 잡아줍니다. 지금 보스처럼 보이는 애가 있죠. 지가나테리. 얘를 잡아주면은 스킬 포인트 하나를 얻을 수 있는 퀘스트 아이템이 이렇게 떨어져요. 이 마석의 상징을 마석의 봉인에다 끼고, 여기서 지금 알리라를 잡았잖아요. 그럼 반대쪽인 거미숲을 찾아야 돼요. 거미숲을 찾기 위해서 반대쪽 벽을 따라서 가줍니다. 이렇게 주황색으로 해가지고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는 거미의 방이 나옵니다. 여기를 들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맵에서도 찾는 방법이 존재하거든요. 하지만 여기는 좀 찾는 방법이 복잡해요. 처음에 알기 힘드니까 그냥 벽 따라가서 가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저기 지금 방이 보이는데 저기를 들어가시면은 중간 보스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얘 잡아주면 돼요. 그냥 뭐 별다른 거 없습니다. 자, 얘를 잡으면은 말리가로의 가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을로 다시 돌아가 주세요. 지금 이 시점 정도 되면은 뭐 캐성컨이 뭔지 알고 이제 포탈 스크롤이 뭔지 아니까 굳이 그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도록 할게요. 자, 이거 이제 말리가로의 가시를 얻었으면은 실크에게 말을 거시면 보조점을 하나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받고 싶은 거 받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목걸이 3개를 얻었잖아요. 이 크레이틴 목걸이, 오크 목걸이, 알리라의 목걸이. 이걸 얻으신 다음에 에라미어를 일단 클릭해주세요. 그러면은 이 3개를 정점 하나로 바꿔주거든요. 요거를 이제 다음 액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필수템으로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걸 안 갖고 있으면 다시 돌아와야 되거든요. 그건 귀찮잖아요. 자, 그 다음에 1장에 가서 마을로 가면은 아까 우리 마석 상징을 박아서 스킬 포인트 하나를 받을 수 있다 했잖아요. 그게 베스텔 퀘스트입니다. 요걸 이제 하면 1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 한 다음에 습지대로 다시 돌아가줘요. 이제 나무뿌리를 클릭하면은 여기가 이제 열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알 유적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여기 길 찾는 거는 조금 복잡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도 벽을 따라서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추천드리는 것은 그냥 우측 벽을 따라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야, 마지막이다. 자, 이렇게 저도 지금 보시면은 온맵을 다 돌아다녔잖아요. 이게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한 방법이니까 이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여기 고대봉인을 발견하면 이제 이걸 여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좌측 상단 쪽으로 가시면은 다음 맵으로 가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저 고대 봉인을 열고 나서 좌측 상단을 향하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북쪽 숲에 도달했는데 여기에서는 길 모르겠다면 유키 여시고 이거 보시면 돼요. 자, 저쪽이죠. 지금 10시 방향, 10시 방향 끝으로 가시면 돼요. 자, 여기에 공포의 잡목립이 보이는데 저기는 쓸데없는 곳이니까 여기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쭉 가주세요. 자, 이렇게 10시 방향을 향하면은 다음 맵인 암굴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이 암굴로 들어가 주시고 여기에서는 그냥 일직선 길이니까 쭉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waypoint가 보일 건데 여기 waypoint를 찍고 그냥 그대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그냥 왼쪽 벽이든 우측 벽이든 쭉 벽 잡고 지나가 주세요. 저는 왼쪽 벽을 잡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고대 피라미드로 가는 다음 장소가 나오거든요. 여기는 조금 생각해야 되는 게 이렇게 지금 밑으로 잡혔잖아요. 여기는 제가 그림판을 좀 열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마름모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쪽에서 지금 나왔는데 이럴 경우에는 대부분은 이쪽에 다음 장소가 있는데 여기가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기왕이면 지나가면서 여기가 보이게끔, 그래도 반대쪽일 확률이 높으니까 대각선을 먼저 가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왼쪽에서 나오면 어디겠어요? 우측이겠죠. 우측을 가고 우측에서 나왔을 땐 왼쪽, 위에서 나왔을 땐 밑에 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100%는 아니에요. 한 70% 정도 되거든요. 저는 현재 밑에서 나왔으니까 위쪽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지나가면서 저기 어차피 들리는 거니까 이쪽으로 한번 살짝 봐주고 우측은 절대 아니죠. 자, 위쪽에 나왔죠. 자, 이걸 총 3번 진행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왼쪽이니까 우측 정도에 있겠죠. 자, 우측에 있죠. 이렇기 때문에 내가 태어난 곳을 먼저 생각하고 어디 쪽으로 향하면 되겠다, 그렇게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도 왼쪽에 태어났으니까 우측에 있겠죠. 이게 100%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은 맞다, 그렇게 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측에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총 3번으로 피라미드 최상층에 도달했어요. 여기서 어둠의 제단을 이제 클릭하면은 우리 2장에서 가장 빡치게 하는 그 보스가 나오게 됩니다. 체력통이 많다 보니까 몇 번 죽으면서 바로 앞에서 태어나니까 그냥 죽으면서 잡으세요. 자, 이렇게 이제 바알 신령을 처치하면은 다음 맵이 열리는데 이쪽으로 가면 다음 맵입니다. 그러면 2장도 클리어했고 이제 3장에서 뵙도록 할게요.